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인천시가 한강이 흐르는 다섯 개 지자체의 물을 하나로 합치는 합수식을 진행하며 통합 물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제이 경인고속도로 가운데 능해 나들목에서 학익 분기점 구간을 지하화하려 하지만 안전상의 문제가 우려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현안들이 대선 공약에 반영되고 제대로 추진되도록 시민사회단체가 모니터링에 나섰다고 전했는데요. 삼십여 명으로 구성된 시민정책 네트워크는 이십이일 올해 첫 회의를 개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송도 백오십일 층 인천타워 원안과 축소 논쟁이 대선을 넘어 지방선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시가 검토해달라고 요청한 제이 경인고속도로 능해 나들목에서 학익 분기점 구간 지하화 사업에 대해 조만간 검토 의견을 보낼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시는 능해 나들목에서 학익 분기점 구간의 북측 구역이 공동주택 건설공사가 진행된 상태라 남측 구역에 우회도로를 만들어야 하는데 우회도로를 짓기 위한 정부 부처와의 의사결정 설계 등에만 일, 이 년이 걸리고 우회도로를 공사하는 데 이, 삼 년이 필요하는 등 총 오 년이 걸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간 만 삼천백사십구 세대가 일 블록에 입주하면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지나는 차량이 우회도로를 다니는데 입주민들과 사는 곳과 더 가깝게 돼 소음과 분진이 더 많이 발생하고 고통이 심해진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의회에 따르면 강원모 인천시의회 제이 부의장은 최근 시의회 임시회에서 백오십일 층 인천타워를 비유하며 상대당 전임 시장 비판에 날을 세웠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학재 예비후보는 인천타워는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전 시장 때 백오십일 층에서 백이 층으로 축소가 검토되더니 유정복 전 시장 때는 사업계획 조정 합의서 체결로 무산됐다고 전했습니다. 안상수 예비후보 역시 출마 선언에서 백오십일 층 인천타워 해결을 공약으로 발표했고 반면 박남춘 시장은 백오십일 층 인천타워의 층수 조정과 수익 옵션 등을 언급하며 사업 축소에 힘을 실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